네, 눈물이 날 때 혹시 울어서는 안 돼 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아, 코로나 블루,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등교와 원격 수업이 반복되면서 학생들의 정신 건강도 우려가 되는데요. 일본의 전문가에 따르면 잘 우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군요. 뉴스지에서 만나보시죠.
어색한 표정으로 울듯 말듯 하더니 결국에는 눈물을 흘리는 한 일본 여성. 일본에서 스트레스 해소와 치유법으로 주목받는 루이카츠의 한 과정입니다.
あのどんな涙でもいいわけではない。私実はこの活動を始める前は病気がちっていうか、すぐ風邪ひきやすかったんですよ。
눈물을 흘리는 활동을 의미하는 루이카츠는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 사람들이 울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で、こ の活動を始めてからしスカスカ泣いてるんですけども。
突然ですが、皆さん最近泣きましたか？最近泣きましたか？ちょっと思い返してほしいんですね。えー、昨日泣いたって人います？昨日泣いた。うん。いこのいっしゅうかん以内泣いたって方います？
칠 년 동안 우는 활동을 주관하면서 눈물 선생님으로 불리는 요시다 에이지 씨는 보수적인 일본 사회에서는 눈물이나 울음에 대해 부정적 인식을 가지고 있는 만큼 성인이 되면서 정신적으로 병들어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말합니다. 루이카츠에서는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등 다양한 영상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눈물을 흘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자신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것들, 울었던 기억을 글로 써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도 루이카츠 활동 중 하나입니다.
もう一人は、えー、さんねんまえに <laughs> 亡くなってしまったおじいちゃんです。
다른 사람의 감정을 공유하며 어느새 눈물이 흐릅니다. 루이카츠는 몇 년 전부터 일본 사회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평소에 사람들 앞에서 울지 못하던 사람들은 몇 분 동안 눈물을 흘리는 것만으로도 안정감을 느낍니다.
なんかこんなに泣いたの久しぶりです。
ちょっと恥ずかしいぐらい泣きました。
なんか、なこんな泣けるとは思わなかっ
なんね、なんか泣くことがこんなにスッキリすることだとは思わなかったから。
スッキリは今すごくしてる。
た。なんかめっちゃストレス発散っていう感じで強かったです。
そう。うん。
전문가들은 눈물을 흘리면 스트레스가 해소되면서 면역력도 높아진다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일본 사회에서는 우는 연습을 할 수 있는 카페나 여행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ね、うるうるはダメなんですよ。一滴でも出す。でもあの願わくば大号泣してほしいですね。そっちのがすごくすっきりの度合いが高くなります。
최근에 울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고 영화를 보거나 눈물을 흘렸던 기억을 떠올려 보면서 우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요?